글로벌 럭셔리 어워즈 시상식.
국제뷰티대상 시상식.
2016년 12월 23일 오후 2시부터 대한민국 국회의원회관 1층 대강당에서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장 유성엽 의원과 글로벌 융복합산업포럼 및 국제뷰티산업포럼이 우리 상품 세계 명품 브랜드 만들기라는 주제로 글로벌 럭셔리 어워즈 및 인증식을 개최합니다.
이 행사는 국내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는 풍토를 조성하기 위한 것으로 우리 상품의 세계 명품화에 기여한 우수 기업과 기관은 물론 개인 등을 추천받아 공정한 심사를 통해 선발하게 됩니다.
이 상을 수상하게 되는 기업이나 개인에게는 탑 브랜드 성공 비법 전수, 웹페이지 무료 구축, 대한민국 국회 인증 및 시상의 공신력으로 글로벌 마케팅 기회 제공은 물론 뷰티TV의 방송 채널과 인터넷 신문사, 잡지를 통한 무료 광고와 동영상 제작비 지원 등의 혜택을 갖게 됩니다.
연예인과 아이돌 그룹의 공연과 함께 이어질 2부 행사에서는 2016 국제뷰티대상 및 장학금 전달식이 이어질 계획입니다.
2016 국제뷰티대상은 올 한 해 동안 헤어, 메이크업, 피부관리, 네일, 아트 메이크업 등 미용 분야와 성형, 체형관리, 피트니스 등 헬스뷰티 분야, 웨딩 분야 그리고 패션 분야 등에서 K-뷰티 문화와 산업의 발전을 이끌어온 기업과 디자이너 그리고 지도자 등을 대상으로 그 업적을 치하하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꿈나무들에게 장학금을 수여하고자 합니다.
글로벌 융복합 산업포럼과 국제뷰티문화산업포럼 만나 따로 똑같이 하는 이번 행사는 대한민국 우수 상품과 서비스의 가치를 최고로 높이고 국제 교류 협력과 세계시장 진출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세계화를 꿈꾸는 기업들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수상자나 장학생의 추천 그리고 행사의 운영위원으로 활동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조직위원회 밴드나 카카오스토리 등을 통하여 추천 또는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국제뷰티대상 시상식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더 많은 팁은 여기 여기.
I want this, this. I want that, that, that.